민키
쿠키 성공의
열 개 성공의
성공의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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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참 느리다.
어우, 인터벌이 있으니까 더 좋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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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인터발.
인터벌, 인터벌.
<laughs> 우리 지난번에 콘텐츠가 아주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조회수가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 수명 누구야 도대체?
예, 예, 도대체 누가 보고 있는 거지 이걸?
누가 듣고 있는 거야?
죄송해요. 나도 안 봤어.
어.
<laughs> 누가 누가 보는 거지?
우리, 우리도 안 보는 영상.
예, 그러니까.
우리도 안 보는 영상.
<laughs> 보겠습니다.
예, 예.
야, 근데 오늘 주제가 뭐지?
<laughs> 이거 안 되겠다.
<laughs> 올라오라 그랬잖아. 올라오라 그랬잖아.
<laughs> 아, 오늘
어? 아니 오늘
게스트들 올라오라 그랬어.
이제 또 게스트들이 많이 오실
그거 하자.
어, 어저께 거가 커서 사실.
거예요. 뭐야?
어저께 그게 너무 컸어. 이용혜 대표님 거.
음.
아, 음.
아, 그 얘기를 해줘야지. 그거 제일 중요하고 급한 거지.
음, 그치. 아, 그거 좋, 그거 좋다.
어.
아니, 무슨 일이 있었냐면 요즘에 그런 사기가 많이 지금 극성이라고 해요.
네. 네.
군부대라고 연락이 와서 군인에서 지금 단체 회식을 갈 테니까 준비를 해주시라 라고 하는데 그 규모가 굉장히 큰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심지어 그 군에서 끄는 뭐 거래 명세서라든지 뭐
그렇지.
서류, 어, 맞아.
공문이라든지 서류라든지 이런 서류까지 주면서 준비를 해주시라 했는데 이게 노쇼가 돼버리는 거죠.
어. 음,
그러니까 점주님 입장에서 어저께 우리 이용희 대표님도 그랬지만 그 잔뜩 고기를 준비를 해놓으셨대요.
음.
근데 그 사람이 안 오니까
고기, 거기다가 그 아르바이트 인원 채워놓고 음식 다
와.
어, 어, 음.
장만해놓고.
그게 삼십칠 사단이라며.
삼십일 사단 아니에요?
삼십칠 사단. 나, 나 삼십사 사단 나왔잖아.
어머, 왜 그런 거예요, 그게?
근데 그게 증평에 있거든?
그러니까 너무 멀지.
어, 충북 증평에서 여기까지 올 일이
어,
근데 솔직히 우리 같은 사람이 어떻게 알아요?
없어.
모르죠, 모르죠.
모르지.
어, 그게 어디 있는지.
어, 어.
그러니까, 아, 내가 봤으면 바로 사귄 거 난 알았을 텐데.
그리고 저도 그 공문 봤는데 그거 당연히, 예, 당연히 저도
진짜처럼 해놨더만.
와, 진짜.
믿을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팁이 뭐냐면 핸드폰 번호만 있으면 일단 의심해야 돼.
네.
그러니까 근데 그런 생각 못 했지.
아, 부대 번호가 있어야 된다.
어, 부대 번호가, 부대 전화번호가 없더만.
예, 음.
음,
그래, 핸드폰 번호만 있고. 그러니까, 아, 근데 나는 궁금한 게 그 사람들한테 이익이 되는 게 뭐야?
아, 그거를 그거를 그렇게 하는 사람들 많대요.
저도 그 부분.
그러니까 이거 뭐 대금을 우리가 뒤- 받아서 이렇게 해야 되니 미리 보내주고 보내 왜 보내 보내주고 그렇게 해달라.
아. 그러니까 노쇼 전에 전화해가지고, 아, 대표님 지금 우리 뭐 오백만 원씩 사줄 테니까 뭐 오십만 원만 먼저 보내주세요.
다시 예, 그 대금을 어떻게 해야 된다. 뭐 그게 그거 그러니까 먼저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날 결제하겠다.
음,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한대요.
한꺼번에 결제하겠다 뭐 이런 식이구나.
예, 뭐 뭐 예, 예, 예.
그러니까 모든 사기 프로세스가 약간 비슷한데요. 왜 그 공모주 사기도 그렇고, 여러분 이억 벌 수 있어요. 이천만 원 내세요. 이게 이제 사기인 거예요.
한 발자국 늦게 줘버리는 거야.
예.
그 크라운 챕터에 그 낙지 무슨 낙지더라?
음, 이, 명, 명가고.
조선 낙지 명가 거기도 왔대요.
아, 진짜요?
어 왔는데 그 그 대표님은 양 대표님은 이렇게 했대요. 아 그 내선 번호로 전화하셔야 제가 됩니다. 그렇게 했더니 문자가 끊겼대.
어.
아.
그냥 도망가 버렸구나.
음,
아, 아, 그러니까 그런 사기가 너무 속상해요. 근데 또 우리 이용희 대표님이 여기저기 또 말씀해 주시고 알려주셔서 우리가 또 도우러 나섰잖아요.
네, 네, 네.
야, 깜짝 놀랐어.
예, 예, 예.
몇 명 갔어요, 어제?
어제요? 어제 한 다른 저희 럭키챕터 분들도 오셔가지고 진짜 한 이십 명 넘게 오신 것 같아요.
야,
어제 저녁값만 백오십만 원.
어.
나 점심값은 별도인 거고 또.
점심.
점심, 점심에는 돼지 드셨대요.
돼지 먹어서.
저녁에는 어.
점, 점심에 제가 갔는데 소를 먹어도 되는지 모르고 <laughs>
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도 소를 먹을 생각은 안 하지.
아예 못했지 사실.
어, 이용해 대표님도 안 하시고 우리가 사실은 이렇게 얘기하면 실명이 거론돼서 다 누군지 모르실 텐데 우리가 그 수원, 수원의 하나 챕터에 이용해 대표님이라고 어, 고기 카페 엠쿡을 하시는 대표님이 있으시고요.
예. 네. 예. 맞아요. 예.
근데 그 대표님이 이런 일을 겪으셨어요. 이런 사기를. 그래서 고기 생고기를 오백만 원어치가 생고기는 빨리, 빨리 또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이야.
이게 지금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수원 전체 챕터에서 나서서 그 연휴 기간 동안부터 어제까지 계속해서 그 생고기 소진하는데 다 모두가 도와주셨고 결정적으로 하나 챕터에 그 엄혜영 대표님이라고 그 인테리어 하시는 대표님께서 골든벨을 울려주셨어요.
대표님이. 네, 네.
그래서 어제 하루 점심과 저녁 누구든지 오라.
맞아. 진짜 저도 가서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laughs> 네. 네네네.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점심, 저녁, 아마 점심까지 하면은 뭐 이백만 원 넘게 나왔겠죠. 음.
예, 그래서 그 우리 건축파워팀 이호집 대표님을 이제 비롯한 또 다른 대표님 가서 식사도 하시고 내일 또 모임에도 또 그렇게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네, 어제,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예.
야, 아이 수원 지역이 큰 빚을 졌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전화 왔는데?
그런데 고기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어. 네네네네. 음.
생고기도 질이 진짜 좋아요. 제가 예전에 한번 점심 메뉴는 가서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음.
근데 지금 돼지고기 한 상 한 판 이걸 시켜 먹었는데 목살이랑 삼겹살이랑 지금 항정살이랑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게 색깔도 색깔이지만 너무 뽀얗고 고소하고 음, <laughs> 침 넘어가신다.
음. 저는, <laughs> 저는 어제 소고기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녁엔 소고기였다면서요.
네, 소고기 한 판, 특, 저기, 육사시미까지.
와, 사진 올라오는 거 봤어. 사진 올라오는 거 봤어요.
<laughs> 육사시미까지 어, 우리 엄영 대표님이 또 진짜 모셔가지고 저희가 시-, 그렇게 시킬 수 없는데 엄영 대표 막 시켜가지고 네, 아주 몸보신을 했습니다.
육삼일까지. 예. 그치. 야, 그러니까 말입니다.
소고기 골든벨.
와.
저도 언젠가 울리고 싶네요.
그러니까 이참에 사실 어려움을 겪기도 하셨지만 많은 분들이 도와주신 것도 그렇고 또 엄혜영 대표님께서 골든벨 올려주셔갖고 저도 시간이 좀 애매해서 못 갔던 건데 맛 보고 나니까 또 가고 싶어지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좋았어.
아, 그래서 이용해 대표님 그랬어요. 홍보, 이번 기회에 홍보가 되게 많이 된 것 같다고. 뭐 여러 사람 정말
어,
음.
소문이 막 다 나가지고 그래서 막 이 사람 저 사람 너무 많이 와서 소-, 홍보의 효과를 봤다. 오히려 이게 전화위복이
어, 그치.
역전이 됐네.
되었다. 어, 네, 라고 이렇게
와, 진짜 역전이 됐네,
오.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역전.
음.
야.
너무 좋은 사례네요.
네.
지금 수원에는 육해공군의 사례가 다 있어요.
네.
그리고 육군 우리 그 대표님, 이용희 대표님,
네.
네.
해군 이경민 대표님,
음.
어.
음, 음, 음.
공군 복혜영 대표님, 오리사,
음, 음, 음,
어, 오리 사건.
오리 사태, 장어
그렇네.
음, 음, 음.
사태, 지금 돼지 소 사태
<laughs>
음.
해가지고 이 육해공 우리 스토리가 있습니다.
음.
이것도 한번 모아가지고 우리 육해공 대장님들 한번 모아가, 모셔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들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사업하시다가 힘들고 어려울 때 혼자 할 수 없을 때 우리 비엔아이와 같이 이렇게 같이 하면은 할 수 있습니다.
맞아. 네.
그 진짜 혼자 하면 꿈이고 함께 하면 기적이
네, 맞아.
기적이 일어나는 맞아.
되네.
기적이네요. 진짜 기적.
와, 재밌습니다.
이런 곳이 없죠.
음.
어, 어, 예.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민키
쿠키 성공의
열 키의 성공의
성공의 키
키.
키.
안녕.
감사합니다.